구리시는 생각보다 아파트 시세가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는데요. 노원구, 중랑구, 광진구와 접해 있으며 경의중앙선이 이용 가능합니다. 갈매동의 경우는 경춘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덕소역을 기점으로 본다면 용산역까지 53분 소요, 강남역까지 56분이 소요가 됩니다. 서울 금천구 아파트 시세에 뒤지지 않는 가격입니다. 구리시의 이런 아파트 가격 방어가 되고 있는 건 내년에 예상된 8호선 연장의 호재 때문입니다. 싱크홀 발생으로 인해 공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럼에도 완공 시 잠실까지의 접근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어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본론으로 하락순위 5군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5위는 교문동에 위치한 하나아파트입니다. 686세대로 적은 세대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94년 건축으로 오래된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9.2억을 기록하여 6.45억까지 하락하여 29%의 하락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4위는 인창동에 위치한 아름마을 인창래미안입니다. 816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고가 7.93억을 기록하고 5.5억까지 하락하여 30% 하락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3위는 갈매동에 위치한 갈매호단지입니다. 382세대 2017년 건축입니다. 15층 최고가 8.25억에서 2층 5.7억까지 하락하여 30%의 하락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2위는 갈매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아파트입니다. 1075세대 2016년 건축된 아파트입니다. 총 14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최고가 8.48억에서 5.85억까지 하락하여 31%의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. 1위는 갈매동에 위치한 갈매역 아이파크입니다. 1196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2018년 건축으로 비교적 최근에 건축된 신식 아파트입니다. 전용 면적 84타입, 최고가 9.95억을 기록하고 6.53억까지 하락하여 34%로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.